역대급 세탁세제를 대량 구매했습니다. 탐사, 애경, 순수크린, 인디고 와일드, AZ까지 다양한 제품을 샀어요. 여러 세탁세제들을 비교하며 솔직하게 리뷰해드립니다. 5위입니다. 탐사 파워워시 세탁세제 10kg 2개. 뽀송뽀송한 빨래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분말세제로 깨끗함을 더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기분 좋은 쇼핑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애경 스파크 일반용 5.5kg 3개. 강력한 세척력으로 빨래 고민을 싹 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풍성한 용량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순수크린 워싱소다가 놀라운 가격으로 강력한 세정력과 탈취 효과는 기본, 넉넉한 5kg 대용량으로 오래 사용 가능해요. 세탁 전문가가 선택한 제품을 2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향긋한 유향과 몰약향이 가득한 인디고 와일드 세탁세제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53% 할인 혜택으로 깨끗하고 상쾌한 세탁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19,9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세척력의 AZ세트, 락스, 가성소다, 과탄산소다 3종을 파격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강력한 세정력으로 찌든 때를 시원하게 해결하세요.